5번은 근과 계수 관계로 그냥 끝난 거 아니야? 지금 이차 함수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줬잖아. 요 두 점이 해지. 그치? 그럼 저 그림에서 지금 뭘 준 거냐면, 자, 이차 함수 2x제곱 ax 마이너스 3이 지금 x축은 y는 0인데 얘랑 만났을 때 지금 두 근이 한 근은 마이너스 3이고 한 근은 b라고 준 거잖아요. 그치? 그럼 두 근 주어졌으니까 근과 계수 관계를 얼른 와. A, B 바로 구하자. 자, 두 근의 곱은 얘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3b인데 요거 근과 계수 관계로 읽어주면 마이너스 2분의 3이죠. 그치? 그럼 3 약분되니까 b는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겠다. 2분의 1. 뭐 이렇게 하나 구해지는 거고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 근의 합으로. 자, 그럼 이제 b가 2분의 1이니까 요거 두 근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2분의 5잖아. 자, 근데 요거 근과 계수 관계 읽으면 얼마야? 마이너스 2분의 a니까 자, 마이너스 마이너스 죽고 2, 2 약분되니까 그럼 a는 5겠다. 그치? 그죠? 자, 그래서 2ab 구하라 그랬으니까 자, 2 곱하기 5 곱하기 2분의 1 돼서 그럼 답은 5로 되시죠? 어? 하민스? 어려워? 어디가 어려워? 자식아. 자, 그 다음 마지막 6번.